안녕하세요. 지혜충전소 진미쌤입니다. 오늘은 애착 성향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지혜충전소 채널에서 회피형 인간에 대해서 이야기한 적이 있었는데 회피형 말고 불안형이나 안정형은 어떤 유형인지 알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간단한 테스트를 통해서 내가 어떤 애착 성향을 가졌는지 한번 알아보고 그 애착 성향별로 어떤 특징이 있고 그런 사람들에게 어떻게 대하면 좋을지에 대해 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애착 성향은 사람의 성향을 분류한 것 뿐이고요. 안정형이라고 해서 뭔가 더 우월하고 회피형이나 불안형이라고 해서 문제가 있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단어에서 주는 어감 자체가 조금 부정적일 수도 있지만 이것은 단지 그 성향을 나타내는 이름을 붙여서 분류한 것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착 성향 테스트는 본인의 성향을 진단해보고 내가 어떤 특성을 갖고 있는지 이해하는 용도로만, 그리고 나와 다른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이해하는 용도로만 활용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에서는 오카다 다카시의 책 애착 수업이라는 책과 아미르 레빈, 레이첼 헬러의 그들이 그렇게 연애하는 까닭의 일부분을 참고했습니다. 지금부터 간단하게 여러분의 애착 성향을 한번 테스트해 볼 건데요. 지금 말씀드리는 A, B, C 유형 중에서 나를 가장 잘 표현한다고 생각되는 유형을 하나만 골라보세요. 먼저 A 유형입니다. 나는 비교적 쉽게 사람들과 친해진다. 다른 사람들에게 의지하는 것이 편하고 다른 사람들은 나에게 편하게 의지한다. 누군가에게 버림받을까봐 두려워하거나 누군가와 너무 가까워질까봐 걱정하지 않는다. 연인과의 친밀함을 편안히 여기고 연인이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크게 걱정하지 않는다. 다음은 B유형입니다. 친할 정도로 가까워지는 것은 좀 불편하다. 누군가를 완전히 신뢰하거나 의지하는 것이 어렵다. 다른 사람이 나를 가깝게 대하면 불안하다. 이제까지 사귀었던 사람들도 내게 불편할 정도로 높은 친밀감을 요구했다. 연인관계보다 나 자신의 독립성과 자유가 중요하고 연인의 감정이나 헌신적인 태도에는 무관심한 편이다.
다음은 C 유형입니다. 사람들은 내가 원하는 만큼 나와 가까워지고 싶지는 않은 모양이다. 내 연인이 나를 별로 사랑하지 않거나 나와 헤어지고 싶어 할까봐 자주 걱정에 빠진다. 난 누군가와 완전히 하나가 된 느낌을 받고 싶은데 이러한 욕망 때문에 사람들이 날 멀리하기도 한다. 연인관계에서 상대방의 작은 행동에도 흥분하고 연인관계가 어떻게 될지에 대한 불안감이 크다. A, B, C 중에 본인을 가장 잘 설명한다고 느껴지는 유형을 고르셨나요? 만약 A 유형을 고르셨다면 안정형 애착 성향을 가졌을 확률이 높고, B 유형을 고르셨다면 회피형 애착 성향, C 유형을 고르셨다면 불안형 애착 성향을 갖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런데 이것만으로는 조금 잘 모르겠다, 난 좀 더 확실한 검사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검색창에 성인 애착 유형 검사라고 검색해 보시면 36개의 문항을 통해서 본인의 애착 유형을 알 수 있으니까요. 한번 활용해 보세요. 이렇게 안정형, 회피형, 불안형으로 분류하는 애착 분류 체계는 아이들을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유래했는데요. 왜냐하면 이 애착 성향이라는 것이 아주 어렸을 때부터 형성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유년 시절이나 성인이 돼서 겪는 경험에 의해서 변하기도 하는데요. 아이들을 대상으로 한 애착 유형 검사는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궁금하시죠? 생후 9개월에서 18개월 사이의 아기를 엄마와 함께 낯선 방에 데려갑니다. 그러면 아이는 잠깐 낯설어 하지만 엄마가 옆에 있기 때문에 그 낯선 환경을 마음껏 탐색하고 혼자 놀기 시작하죠. 그런데 이때 엄마가 잠깐 몰래 밖으로 나갑니다. 이때 아이의 반응이 어떻게 다르냐에 따라서 이 애착 유형을 분류하게 되었는데요. 어떤 아기들은 엄마가 사라졌다는 것을 알고 굉장히 괴로워하면서 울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러다가 엄마가 다시 방으로 들어오면 다시 엄마를 반기고 금방 침착함을 되찾습니다. 엄마가 곁에 있기 때문에 금방 안심하고 다시 놀기 시작합니다. 이런 아기들의 유형을 학자들은 안정형이라고 분류했습니다. 반면 어떤 아기들은 엄마가 사라졌다는 것을 깨닫고 난 다음에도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행동합니다. 그리고 엄마가 다시 돌아왔을 때에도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고 무관심하게 놀이를 계속합니다.
이런 유형의 아기들을 학자들은 회피형으로 분류했습니다. 그런데 이 회피형 아기들도 다른 아기들과 마찬가지로 실제로 엄마가 사라졌을 때 심장박동수나 스트레스 호르몬이 증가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즉 속으로는 굉장히 불안하고 괴로운데 겉으로 표현하지 않는 거죠. 어떤 아기들은 엄마가 사라졌다는 것을 알고 나서 굉장히 심하게 불안해합니다. 그리고 엄마가 다시 돌아왔을 때에도 침착함을 되찾는 데 시간이 많이 걸리며 엄마가 자기를 두고 떠났다는 사실에 굉장히 분노하며 엄마를 때리거나 밀치는 행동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엄마가 다시 떠나지는 않을까 하는 불안감을 보이기도 합니다. 학자들은 이런 아기들의 유형을 불안형으로 분류했습니다. 이렇게 분류해보니까 이 세 가지 유형, 안정형, 회피형, 불안형의 차이가 조금 확실하게 느껴지시죠? 불안형과 회피형의 특성을 조금 더 알아보고 주변에 이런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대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먼저 불안형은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다른 유형보다 매우 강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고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의 기분을 잘 살피는 편입니다. 즉, 눈치를 많이 살핀다는 거죠. 그리고 불안형은 연인관계에서 좀 집착하는 성향을 많이 보이는 편이고 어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본인이 결정을 잘 못 내리고 주변 사람이 결정해 주기를 바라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불안형이 가장 상담사를 많이 찾는 유형이라고 합니다. 주변에 이런 불안형이 있다면 이 불안형 사람을 대할 때는 공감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불안형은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욕구를 갖고 있기 때문에 누군가가 나를 거부하거나 비판한다는 느낌이 들면 마음을 닫아버리기 때문이죠. 그래서 불안형인 상대방을 대할 때는 그 상대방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고 공감해주고 그 괴로움을 달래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불안형인 상대방과 신뢰를 쌓아가야 되는 거죠. 그리고 만약 나의 연인이 불안형이라면 연락을 제깍제깍 대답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불안형은 연락이 잘 되지 않을 때 가장 불안을 많이 느끼기 때문인데요. 만약에 연락을 제때제때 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 상황을 제대로 설명해주고 이해시켜줌으로써 불안형이 그 상대방이 불안해하지 않도록 안심시켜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반면 회피형은 친밀한 관계를 불편해한다는 가장 큰 특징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친밀한 관계를 불편해하는 회피형과 조금 다르게 두려움 회피형이라는 회피형 유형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 두려움 회피형은 누군가와 친밀해지고 싶어 하지만 본인이 거부당하거나 상처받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다가가지 못하는 유형이라고 합니다. 회피형은 불안형과는 조금 다르게 상담을 선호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본인의 속마음을 꺼내놓는 것을 굉장히 불편해하고 또 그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막상 상담을 하다 보면 본인의 감정과 본인의 속마음을 잘 모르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살아오면서 본인의 감정과 속마음을 억제하면서 살아왔기 때문에 그것을 내가 알아차리고 표현하는 데 어려움을 느끼는 거죠. 그리고 회피형은 어떤 중요한 문제에 맞닥뜨렸을 때 그것을 최대한 미루고 피하려는 성향도 있다고 합니다. 이런 회피형 성향의 사람을 대할 때는 너무 가까이 다가가려고 하기보다는 적당한 거리를 존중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회피형은 불안형과는 조금 다르게 공감을 해주는 것보다는 회피형이 갖고 있는 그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는 정보나 어떤 요령이나 경험을 얘기해주는 걸 더 선호한다고 합니다. 회피형인 상대가 관심을 갖고 있는 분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회피형은 본인이 얘기하고 싶지 않은 주제에 대해서는 대화를 꺼내지 않고 본인의 관심 분야에 대해서 대화할 수 있는 사람에게 안도감을 느끼기 때문이죠. 이런 식으로 대화에서 신뢰를 쌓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마음을 열고 속마음을 꺼내놓는다고 합니다. 회피형 인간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더 자세하게 설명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혹시 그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위에 지금 뜨는 카드 링크나 아래 설명글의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오늘은 세 가지 애착 유형의 특징과 그런 애착 유형을 가진 사람들에게 어떻게 다가가면 좋을지에 대한 지혜를 나누어 봤는데요. 본인이 어떤 애착 성향인지 잘 이해하고 나와 다른 성향을 가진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이해할 수 있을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다른 사람들에게도 많이 공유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지혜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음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